안녕하세요. 리설 이피스토픽의 리설입니다. 38과 일할 맛이 나요 문법 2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저꼬 문법자에 모모 다고 하다 네팔리바사마 깨깨레뭐 번이 번누게 어르꼬 많이 서를래 번네꼬꼬라 순애로 버따운다끼리 번네더리가오. 자 평소문 거스타짱에 이제, 다니까 이제 다고 하다, 다 니까래로 이제 다고하다, 다되고하다 다이다 처번에 이라고 해하다, 이래요 예설이 봤네요자 <laughs> 우다런 해로. 자 집에 간다고 해요. 어, 다와 집에 간대요. 어, 거르잔철에 네. 일이 많다고 해요. 요 많다 다고해요. 이렇게 보자니. 깐, 대, 레이, 절에. 떼슬레아프노꾸라 벗다운 보이너 어루만이 서울을 번 내, 꼬꾸라, 수에러 벗다운다. 요, 쩔라운 차. 자, 요. 집에 간다고 했어요. 요, 짱. 집에 가겠, 아. 집에 가겠다고 했어요. 어. 번나뻔이 밀정. 어, 얼그대이 요. 내꼬어요 법이 세꼬 깔절라온다그 리퍼니 예술이 번다 섞인죠. 일이 많다고 해요. 자깜 대레이처 요짜 이제 부깔꼬르품마퍼니 일이 많았다고 해요. 요안부깔절라이거니 뜻에 대레이 티오레. 네 스포치. 에 음. 네, 고기 먹는다고 해요. 요짜 이제 에 네. 거르따만 깔고 루꾸마 마수 칸 철에 더어 이제 버비색 깔고 르꾸마 꺼니 고기 먹을 거라고 해요. 네, 마수 칸에 철에. 그래서 닭걸은 라고 거래로 이제 북갈 버비색 꽃깔 꺼니 잘나우는서회처번데꾸라야 걸어 자, 우다론 해롱. 오늘 수피카시에게 무슨 일이 있었어요? 아저수피카실라의꿍깜티오 아까 어기 투안시하고 말다툼을 했다고 해요 예 저거라 이제 꾸라두어라 예묵구마 저거라 거르는거여 보내라 순행 띠올터 테을레 했다고 해요 예 아플루 안카마 헤레꼬 위너 어루마니스 어루바타 요 투안시 수피카시 저거라 거레꼬 꾸라 순네로벗다우다이처 요즘 공장이 좀 바빠진 것 같아요. 아저가 팩토리 얼리 베스트 오버에 꽂았더라구요 네, 고. 주문이 늘어서 오더, 버리버에러 일이 좀 많다고 해요. 감 얼리 대레이 처래언터 자, 투안 씨는 이제 고향에 돌아가는 거예요. 투안 지자이 어버, 가우마 퍼르키는 운착히 네, 고. 다음 달에 아르코머이나마 고향으로 간다고 해요. 가운디로 퍼르컨철에. 반대. 자, 이과장. 자, 매니저리. 직원들은 모두 식사했어요? 스테퍼르 서퍼에 카나카누버요? 카나카요? 네, 사장님. 오, 말리. 군의 식당에서, 군의 식당장에 컴퍼니 비트러마 버이고 레스토랑장에 군의 식당 구내식당 먼저. 군의 식당만 먹는다고, 어, 칸철에 선거에 떨러 자누버요 칸처 버니 번네러 원더이 예, 선거이 떨러 잔우버요. 네. 자, 요 어, 셀프스딕 기타마 탑했고 요 비버런 짱 멀레 어기너이 바카디했고 어루우다 아론 아니 헤롱. 네. 요 쿠라 짱뭐바커러이이 쿠라 거레고또 에우타 짱이 사람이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가수라고 해요. 요만체짜인 코리아마, 가장 인기 있는 서퍼이 번달 나프라키아보에 꼭, 예, 가수, 싱어, 싱어레, 예, 라고 해요. 예, 아플레 타보에 꾹그라오이너 어루만이스로도 순네 꾹꾸라벗다우다이자, 예. <laughs> 자, 다고하다를 이용해서 보기처럼 대화를 완성하세요. 예, 이제 요터스빌해레러 자, 투안 씨가 수피카 씨하고 말다툼을 하다. 요 더스 빌잔 띄어 바깥인 차에 떨어. 요쿠라차 <laughs> 어루만체바토 순네로 버터에 고져스 때 번냈더니까. 다고하다 잘라에로 번네요. 미 더바이 액초티유 유튜브 퍼즈 걸으는 호스. 요 너무나 저스 노트만 더바이 레크노 호스. 네, 네, 네. 서바이 레크노봐요. 데서버에요자합시다톨라나가르로 걸으는 호스. 자, 1번, 1번자에 투안씨가 이반씨하고 화해했다고 해요. 예, 2번자에 수피카씨가 이반씨를 때렸다고 해요. 자, 3번자에 이반씨가 수피카씨에게 사과했다고 해요. 자, 4번, 예, 투안씨가 이반씨하고 싸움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다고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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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고해요. 어떤 다고 마음이 끼리 어받순내라버타우더에 네. 부주는 자, 이것으로 38과 문법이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대화이 수업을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